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증시가 우리의 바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고가는 2485지만 종가는 2480으로 딱 마감을 했고요. 전고점 한 2500선을 넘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 네, 다음 주에는 2500선을 잘 두드려서 전고점을 넘고 쭉쭉 올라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도 조금 올라서 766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 보면 정말 외국인 형들 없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계속 올해 주구장창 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개인들은 이제 그동안 너무 물린 게 힘들었는지 계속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환율 보시면 좀 오르긴 했습니다. 1229원. 예, 그래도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 외국인 형들이 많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물론 어제 나스닥이 3% 오른 거에 비하면 조금 아쉽긴 합니다. S&P도 1.47% 올랐었거든요. 근데 이게 장 마감하고 좀 실적 안 좋은, 구글이나 이런 실적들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사실은 시간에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게 우리나라 증시에도 좀 반영이 된 것 같고, 나스닥 3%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도 좀 시원하게 한번 오르는 게 <laughs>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정도까지는 우리가 가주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종목별로 좀 차별화가 됐는데요. 우리 로켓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신주 상장이 예정돼 있습니다. 다다음 주에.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조금 힘을 못 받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석유화학 업황도 아직도 좋지 못한 상황이긴 한데 제가 이제 매일 스프레드를 보는데요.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1월에 진짜 안 좋았는데 지금 2월 들어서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좀 만약에 마진이 좋아진다면은 또 증시도 주가도 이렇게 좀 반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SKIET는 오늘 좀 조정받았고 포켓은 약보합 정도. 오늘은 저한테 괜찮은 거는 신세계 I&C가 우선 2.72% 상승을 해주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평단을 넘어서 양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15,000원 선 안착을 하면서 오늘 고가는 4.2%까지도 올라줬었는데요. 그래도 전고점 16,000원을 향해서 지금 다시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16,000원일 때도 못 팔았는데 이번에는 16,000원 넘었을 때 좀 잘 팔아가지고 수익 실현을 좀 하려고 하고요. 기아 같은 경우에도 드디어 7만원 다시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정말 힘들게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0% 이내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참 힘들었던 종목인데 이렇게 크게 하락해서 마이너스 20 몇 프로 됐을 때 용기를 내서 그래도 조금 추매를 한 게 다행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현대차도 1.7% 상승을 했고요. 하이트진로, 삼성전자 조금씩 조금씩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닥 보시면은 다른 거보다 미코가 우리가 좀 관심을 갖지 않는 동안, 사실은 뭐 제가 너무 마이너스가 크다 보니까 관심을 안 갖고 있었는데 어느새 여기서 7,000원대에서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라와서 8,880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9,000원 가주면은 뭐 이제 10,000원 안착하는 거죠. 그 다음은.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다른 종목에 보고 있을 때 이 미코 이놈은 혼자서 힘들게 지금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를 하게 하는 순간이고, 지금 수급도 괜찮거든요. 보시면 개인들 정말 힘들게 버티고 버티가 지금 다 던지고 있고, 외국인 형들, 기관 형들이 지금 다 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기다리면은 단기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해는 수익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관종으로는 네이버, 네이버가 그 AI 채팅 관련해가지고 좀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5.6%가 올랐습니다. 참 요즘 그 AI 채팅이 정말 핫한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이제 채팅방에 말씀드렸지만 이 챗 GPT가 이제 저도 회사에서 이제 써봤는데 진짜 상상 이상으로 <laughs> 답변을 잘합니다. 그리고 꽤 정확합니다. 뭐 아주 최신 정보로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screening 할 수 있는 정도의 정보를 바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참 대단하다 하는데 요즘 많이 느려졌다고 합니다. 어느새 1억 명이 넘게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느려진다고 하는데, 그 대상으로 좀 더 빠르게 이용할 수 있게 유료 사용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이 1억 명이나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중에 몇 퍼센트만 유료 회원 가입을 해도 엄청난 실적이 나오겠죠. 그리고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죠. 마이크로소프트 하고 있으니까 M365 그쪽 우리가 쓰는 뭐 PPT든 워드든 이런 데 이제 접목이 되면은 이제는 뭐 그냥 리포트를 그냥 비서 한 명 두고서 쓰는 거죠. 뭐 찾아봐 하면 바로 그냥 워드나 PPT에 자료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예, 참 대단한 시대가 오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면 저 같은 사무직 직원은 필요 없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일단은 뭐 점점 조금씩 양호해지고 있고요. 티가 안 날지 모르겠지만 미코가 마이너스 18까지 왔습니다. 마이너스 20% 이내로 들어오면 저는 일단 안심을 하거든요. 언제든 수익 실현할 수 있다라는 희망과 자신감을 갖고 기다리면 되고, ENF, 이거는 계속 <laughs> 좀 지켜보다가 좀 현금이 충분할 때 주가가 좀 더 ENF가 요즘 좀 올라왔거든요. 조금 조정을 받을 때 이거는 추매를 하도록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보시면은 포스코는 원래 플러스였고 신세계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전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기다림의 싸움입니다. 작년에 손절을 했으면 손실이고 버텼으면 플러스, 그리고 거기다가 배당도 받죠. 은행이자 배당도 받고, 결국은 인내심의 싸움, 인내심 없는 사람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들이 가져오는 게 바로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인버스는 뭐 이렇게 마이너스 전환을 했고, 삼성전자 마이너스 5%, 뭐 하이트진로 어느새 마이너스 7까지 왔고요. 기아 마이너스 9까지 왔고, 그래서 이제 뭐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은 아, 지수가 한 2100 막 이럴 때 전재산 올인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죠. 지나고 나면. 근데 그 당시에는 공포로 투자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참 너무 공감되는 시를 누가 <laughs> 썼더라고요. 주린이를 위한 시, 그죠? 조정이 오겠지 하면서 기다리면 계속 가고, 안 간 게 가겠지 하면서 안 간 거를 좀 저평가됐다고 생각한 걸 사면은 오르는 성장주가 막 계속 오르죠. 그래서 그런 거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겠다 하면서 그런 걸 쫓아서 사면 그건 안 오르고 이제 그동안 저평가됐던 게 오르고, 그거를 반반씩 사면 둘 다 떨어지고, 너무나 너무나 <laughs> 공감이 되는, 저도 공감이 되는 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당하지 않으려면은 너무 부안해동하지 말고 분할로 매수하면서 현금 비중을 항상 유지하는, 그 방법이 가장 승률이 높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이벤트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댓글을 엄청 많이 <laughs> 달아주셨더라고요. 한 60개 이상, 70개 정도 달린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제가 지금 다 볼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말 동안 계속 밤을 새서라도 일단은 그래도 관련 뉴스나 보고서는 최소한 보고서 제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일단 일부는 공유 드렸고요. 다른 것도 혹시 뭐 보고서가 있으면 회원분들도 좀 공부하시라는 차원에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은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고민인데요. 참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laughs> 스크리닝이 될 수밖에 없죠. 그 중에서 일부 몇 개만 뽑아야 되니까. 그게 안 좋아서 뽑히지 않았다, 후보에 못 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서운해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서운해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 이벤트 다시는 못합니다. 이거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거 한번 하면. 물론 저도 공부가 많이 되지만, 그래서 그 수십 개 종목들 보고서 같은 걸 제가 찾아서 다 공유를 더 주말 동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